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삼백구 호 제십오 면입니다. 케이티앤드지 남서울본부 하남장애인자립생활센터의 상상도시락 지원협약. 하남시 시장 김상호는 이십육 일 케이티앤드지 남서울본부 본부장 허철호 가 하남장애인자립생활센터 센터장 정숙자의 상상도시락을 지원하는 내용의 사업 협약식을 가졌다고 밝혔다. 신장동에 위치한 하남장애인자립생활센터에서 가진 이날 협약식에는 코로나십구로 김상호 시장, 최종윤 국회의원, 허철호 케이티앤드지 남서울본부장, 정숙자 하남장애인자립생활센터 대표 등 최소 인원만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다. 상상도시락 지원 사업은 케이티앤드지 상상펀드에서 매달 오십만 원을 지속 지원해 상상도시락 또는 도시락 꾸러미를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하는 케이티앤드지만의 사회공헌 활동이다. 케이티앤드지 남서울본부는 서울과 경기 일대의 사회복지시설 여러 곳에 지난 십여 년 동안 지속적으로 상상펀드를 지원해왔다. 김상호 시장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바깥 활동이 더욱 어려워진 장애인들에게 도시락 지원 사업 등으로 사회공헌 활동을 하고 있는 케이티앤드지 임직원분들에게 감사드린다며 하남시에도 장애인 개인, 관련 단체 등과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장애인 복지 서비스 및 인프라 구축에 힘쓰고 장애 없는 도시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다. 허철호 남서울본부장은 케이티앤드지 상상펀드 기금을 통해 지역사회의 어려운 이웃들이 희망을 품고 생활하는 데 소중한 밑거름이 됐으면 한다면서 앞으로도 케이티앤드지는 지역사회와 함께 이웃 사랑을 실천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이번 상상도시락은 케이티앤드지 임직원들이 자발적으로 기부해 조성한 상상펀드에서 마련됐다. 상상펀드는 케이티앤드지 임직원들의 급여에서 매달 기부한 금액의 회사가 동일한 금액을 지원해 운영하는 케이티앤드지만의 독창적인 사회공헌 활동이다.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장애인 지역사회 돌봄의 이해와 실천 직원 역량 강화 교육 실시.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관장 민복기, 은 지난 시월 이십오일, 월, 장애인 지역사회 돌봄, 커뮤니티 케어의 이해와 실천이라는 주제로 직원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다. 이번 교육은 박광옥 교수, 한국보건복지인력개발원 연구위원을 초빙하여 장애인 지역사회 돌봄에 대한 이론적인 이해와 현장에서의 실천적 적용 방안에 대해 실시간 온라인 강의로 진행됐다. 지역사회 돌봄, 커뮤니티 케어, 이란 복지시설 중심이 아닌 지역사회 중심으로 지원되는 돌봄을 의미하며 삶의 공간을 떠나지 않고 필요한 도움을 받으면서 일상의 행복한 삶을 영위하도록 지원하는 것을 말한다. 시설 중심의 복지 전달 체계에서 지역사회 돌봄으로의 전환은 장애인을 안전한 시설에서 보호받아야 할 존재로 인식하는 것이 아닌 지역사회에서 자립생활을 하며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함께 살아가는 존재로 인식하게 하는 인식의 전환이라 할 수 있다. 이번 교육에서는 지역사회 돌봄의 의미, 이론적 배경 등 지역사회 돌봄의 제도화, 대구 남구, 제주시 등 지역 여덟 곳에서 실시되고 있는 지역사회 통합돌봄 선도사업의 실천적 사례, 자립생활을 지향한 장애인 지역사회 돌봄 실천 등의 주제로 진행됐다. 민복기 관장은 이번 교육을 통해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직원들의 지역사회 돌봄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었고, 하남시 장애인들이 지역주민과 함께 동행하여 지역사회 안에서 자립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말했다. 하남시 장애인복지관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부터 이웃을 옹호하는 마음을 가진 인, 이음인, 시민옹호인 활동을 시작하는 등 하남시에 거주하는 장애인들과 비장애인들이 상호 호혜적인 삶의 터전을 형성하여 통합적 삶을 영위하도록 지원하고 있으며, 앞으로 지역 내 통합돌봄 체계화와 자연적 지원망을 구축해 나갈 계획이다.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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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해냄리해브 점 오어 점 케이알 및 대표전화 지역번호 공삼일 칠구사 이이육육를 통해 문의할 수 있다. 화성시 가족과 함께하는 장애인 요트 체험 교실 열어. 화성시 장애인 체육회가 가족과 함께하는 장애인 요트 체험 교실을 운영한다. 참가 대상은 장애인 가족으로 일가족당 사 인까지 참여 가능하며 참여 인원 모두 코로나 십구 백신을 두 차까지 접종 완료하거나 마흔여덟 시간 이내 발급된 피씨알 음성 확인서를 제출할 수 있어야 한다. 참가 신청은 일 일부터 오 일까지 이메일 에이치에스 이공일구 씨티 골뱅이 네이버 닷컴 또는 팩스 지역번호 공삼일 팔공오구 공육칠칠로 신청하면 된다. 총 이십 팀을 선착순으로 선발해 십삼 일과 십사 일 양일간 십 팀씩 전곡항에서 안전교육 후 요트 체험을 무상으로 지원할 예정이다. 박미랑 체육진흥과장은 코로나 십구로 스포츠 활동이 어려웠던 장애인 가족들에게 즐거운 추억이 될 것이라며 앞으로도 다양한 레저 스포츠 프로그램을 일상 속에서 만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말했다. 장애인 요트 체험 교실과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화성시 장애인 체육회로 문의하면 된다. 화성시 장애인 등록증 우편배송 서비스 개시. 화성시가 일 일부터 장애인 등록증 우편배송 서비스를 개시한다. 그간 장애인 등록증 신청과 수령을 위해 행정복지센터를 총 이 회 방문해야 했던 불편함을 없애고 한 번의 방문만으로도 장애인 등록증을 발급받을 수 있게 한 것이다. 기존 방식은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신청서를 제출하면 한국조폐공사가 등록증을 제작, 우체국으로 발송하고 행정복지센터로 배송된 등록증을 신청인이 직접 찾아가는 시스템으로 총 십오 일가량이 소요됐다. 그러나 이번 우편 배송 서비스는 시가 우정청과 업무 협약을 맺어 우체국에서 신청인에게 바로 배송함으로써 최대 오 일을 단축할 수 있게 됐다. 또한 신청인이 다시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지 않아도 되며 배달 과정을 인터넷 우체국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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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포스트 점 고 점 케이알 실시간 조회 또는 배달 알림 에스엠에스로 받을 수 있어 안심하고 수령할 수 있다. 곽매헌 장애인복지과장은 불필요한 행정력은 줄이고 시민들의 만족도는 높일 수 있을 것이라며 앞으로도 시민 밀착형 서비스 발굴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아이 낳기 좋은 하남시, 임신부터 출산까지 지원 강화. 하남시 시장 김상호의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사업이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하남시는 지난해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 가운데 조출생률 이 위와 합계 출산율 십칠 위를 기록했다고 밝혔다. 특히 조출생률, 인구 대비 출생아 수, 은 특정 인구 집단의 출산 수준을 나타내는 기본적인 지표로서 의미가 있다. 지난해 하남시 조출생률은 칠 점 공 명, 전국 오 점 삼 명, 경기도 오 점 구 명으로 이천십구 년 경기도 내 삼 위에서 이 위로 올라섰다. 이천이십 년 기준 출생아 수는 천구백오십팔 명이고 합계 출산율은 영 점 팔구 명, 전국 영 점 팔사 명, 경기도 영 점 팔팔 명이다. 하남시는 아이 낳기 좋은 하남시를 표방하며 임신부터 출산까지 지원을 강화하고 있다. 주요 지원 사업은 정부 지원 사업인 십오 종과 경기도 일 종, 하남시 팔 종 등 총 이십사 종이 있다. 특히 하남시는 출산장려금 지원, 신혼부부 임신가꾸기 및 산전검사, 산후 우울증 검사, 하남아가랑 육아정보 앱 활용, 유축기 대여 등을 통해 임신부터 출산까지 유기적인 지원을 하고 있다.
모든 출산 가정의 건강관리사를 파견해 산모와 신생아의 건강을 돕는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사업은 전년 대비 십팔 퍼센트 증가해 올해 출산 가정의 오십삼 퍼센트가 이용했다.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의 경우 인공수정은 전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체외수정 지원은 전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증가했다. 또 아이 낳기 좋은 인프라 구축을 위해 관내 분만 가능한 산부인과 두 개소와 협력을 강화하고 있다. 구성수 보건소장은 하남시의 저출산 극복과 건강한 자녀의 출산 지원을 위해 임신 준비부터 출산 후까지 단계별 맞춤형 임신 출산 지원 사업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말했다. 각종 사업 지원 문의는 미사보건센터 모자보건실 지역번호 공삼일 칠구공 오공사공로 하면 된다.